안녕하세요. 다육이 마법사 도로시입니다. 오늘은 맞는 화분 찾기라는 주제로 라울이랑 아메치스를 가지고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울과 아메치스가 분갈이한 지 한 일 년 정도 지났는데 화분에 넘치도록 커서 다음 사이즈 화분으로 분갈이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 볼게요. 먼저 라울 먼저 화분갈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화분에 라울이 차고 넘치려고 해서 그 다음 사이즈 좀 잎이 입구가 큰 화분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전에는 새끼들이 되게 작았는데 일 년 정도 지나면서 새끼들이 많이 커지면서 화분 가득 차게 돼서 분갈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막 힘으로 이 아이를 뽑기보다는 요 나무 꼬지를 이용해서 꾹꾹꾹 쑤셔서 틈을 만들어 준 다음에 톡톡톡 털어볼게요. 목대들이 상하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자, 아이고, 아이고. 한 몸짜리를 심어 놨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안쪽에서 갈라짐이 있었나 봅니다. 한 몸짜리 아이만 화분에 심어줄게요. 갈라진 아이는 다른 화분에 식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분에 깔망을 먼저 깔아줄게요. 다음 마사토를 넉넉하게 깔아주고, 뿌리가 길거나 목대가 좀 있는 녀석들은 화분에 먼저 올려놓고 분갈이 흙을 채우는 게 좋아요. 그리고 화분 앞을 어느 쪽으로 둘지 생각해 보시고 자리를 딱 잡아주세요. 심으실 때 너무 한쪽으로 기울진 않는지 아니면은 목대가 너무 묻히지는 않는지 잘 확인해서 심어주시면 좋아요. 새끼들은 흙 사이에 살짝 묻혀도 어차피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혹시나 목대가 너무 많이 묻혀버리면은 뿌리가 안쪽에서 갈라지면서 목대도 분해가 될 수가 있어요.
마무리. 짜잔! 우선 라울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아메치스 심는 모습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치스는 이 화분에 심기 전에 살짝 납작했었는데 이렇게 목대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낮은 화분에서 살짝 높은 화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심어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꾹꾹꾹꾹 쑤셔서 드러내 주세요. 보시면 뿌리가 많이 찼어요. 수형이 너무 이렇게 제각기라 부러지거나 갈라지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살짝 이렇게 모아서 심어줄 예정입니다. 먼저 깔만 깔려 있고 마사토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라울을 뿌리 먼저, 아, 아메치스를 뿌리 먼저 푹 넣고 분갈이 흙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목대는 올라올 거라서 살짝 깊이 심어 주도록 할게요. 짜잔. 아메치스는 여기까지 심어 볼게요. 자, 아메치스랑 라울을 새 화분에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 이전 화분보다는 조금 더 안정감 있고 편안해 보이죠? 앞으로 한파가 찾아올 예정이라 지금 당장은 급수를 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한파가 끝난 뒤에 물을 듬뿍 줘서 자리를 잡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